안녕하세요. 오늘은 부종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어, 전날 조금 많이 먹었다거나 탄수화물을 좀 많이 먹었다거나 뭐 탄산음료수를 먹었다거나 하여튼 저희가 좋지 않은 음식들, 이렇게 말하면은 좀 어떻게 반응하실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음식을 조금 많이 섭취했을 때 그 다음날 눈이 붓거나 그리고 뭐 손, 어, 관절 이렇게 손끝이 붓거나 발가락이 붓거나 막 하여튼 엄청 많이 붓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부종이라고 하는데 그 부종이 나이가 들어서 온다고 착각하시는 분들이 엄청 많은데 부종은 항상 누구한테나 올 수 있는, 어, 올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집에서 간단하게 부종을 풀 수 있는 방법들을 알아볼게요. 오케이? 한번 가보자고요. 아, 잠깐. 저희가 부종이 생기는 원인을 한번 알아볼게요. 어, 가장 대표적인 게 정맥순환. 정맥순환이 안 되는 다, 가장 대표적인 거는 하지정맥류. 이렇게 종아리, 종아리에 핏대가 쭉 올라오거나 붓는 거 있죠? 이것을 하지정맥류라고 합니다. 자, 그게 대표적으로 가장 많고, 그 다음에 이제는 림프, 림프순환. 이렇게 겨드랑이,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여기 서해부 이렇게 있죠? 이런 서해부, 이런 부분이 저희 몸은 어, 거의 다 림프절로 다 이루어졌잖아요. 그러니까 목도 있고 얼굴도 있고 림프절로 많이 이루어졌, 림프절로 많이 이루어져 있는데요. 그런 림프들의 순환이 막히면서 이렇게 부종이 생기는 경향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어, 심, 심, 심장, 심부전? 이런 것도 부정, 부종에 속하고요. 그러니까는 처음에는 우리가 발, 발이 제이의 심장이라고 하잖아요. 이 발에서부터 이 펌핑을 잘 올려줘야 되는데, 자, 우리가 밤에 이렇게 막 발이 붓고 막 이렇게 심장까지 이렇게 붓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굉장히 위험한 거니까 이거는 병원에 꼭 가셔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한의학적으로 접근해 보면은 자, 간, 신, 비, 폐, 신. 자, 신장. 자, 신장의 기운, 콩팥. 그러니까 신장의 기운이 어, 약해지거나 신장에 어떠한 이상이 생겼을 때는 저희는 거의 온몸, 눈도 붓고 얼굴도 붓고 여기 손목도 다 전체적으로, 전체적으로 다 붓는 경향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 이제는 그러니까 신장 기능이 약해지면은 거의 많이 붓거든요. 근데 우리가 이렇게 많이 붓는데 내가 평소보다 소변량이 적어졌다고 하면은 심부전증으로 어, 발전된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그거는 그것 또한 꼭 병원에 가서 진료를 받아보셔야 됩니다. 이렇게 민간요법도 굉장히 도움이 되지만 우린 정확하게 병원에서 진단을 한번 받아보고 어, 이렇게 결정하는 지혜가 굉장히 필요하죠. 이렇게 그러니까 심장, 그러니까 우리가 오전부터 막 부어서 밤에 막 잘 때 막 숨쉬기 어렵고 막 숨쉬기 어렵고 막, 막 심장 부종과 이렇게 신장, 콩팥, 온몸이 전신이 막 붓는 그런 어, 부종 같은 경우는 굉장히 위험하니까 어, 다른 것도 다 위험하지만 그거는 꼭 병원에서 진찰을 받기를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저희가 현대의학이 굉장히 발달하면서부터 저희가 항상 양약을 많이 먹거든요. 항상 양약을 달고 계시는 분들 중에서는 부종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약을 먹으면은 그거를 순환 자체를 시켜야 되는데 그런 소화도 못 시키고 이 간에서 많이 해결해야 되는데 이 능력이 떨어지면서 붓는 경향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도 간이 안 좋아서 하는 거니까 약 같은 거를 어, 필요 이상의 많은 약들을 섭취하게 되면은 또 부종이 나타날 수 있으니까 그런 것도 잘 한번 체크해 보셔야 됩니다. 그럼 일상생활에서 편하게 부종을 관리할 수 있는 법을 지금 같이 한번 알아볼게요. 제가 지금 퇴근하고 와서 저녁을 먹고 지금 간단하게 집에서 지금 뉴스를 보고 있거든요. 자, 그럴 때 그냥 가만히 있지 말고 자, 제 발끝을 한번 보세요. 제가 지금 이렇게 앉아 있는 상태거든요. 소파에. 자, 제 발끝을 한번 보시면 자, 소파에 이렇게 앉아 있는 상태죠. 자, 무릎을 꼬부린 상태에서 자, 편하게 발끝을 그냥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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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자, 이렇게 그냥 이렇게 치고만 계시면 되는 거예요. 별다른 거 없죠? 우리 발은 제이의 심장이라고 해서, 자, 이 발에서부터 이렇게 자극을 주게 되면은, 자, 우리가 한의학으로 따지면은, 자, 이 상태가 족태음 비경 경락이 이렇게 위로 올라오는 그런 혈자리거든요. 자, 여기 족태음 비경, 그리고 엄지발가락 여기, 자, 여기는 간경. 발에 수많은 혈자리하고 굉장히 좋은 자리가 있는데, 이, 이거를 이렇게 툭툭 힘들게 허벅지까지 힘쓰면서 이렇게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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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하실 필요 없고 그냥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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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이런 식으로 순환을 도와주시면 되고, 자, 또 두 번째는, 자, 자, 이 상태에서 그대로 뒤꿈치 들고 콩콩콩콩 콩콩콩콩 하고 앞꿈치 들고 뒤꿈치 들고 앞꿈치 들고, 그리고 좀 힘들면 다 발끝치기. 자, 어려운 거 없죠? 자, 지금 제가 이 정도만 했는데도 몸에 순환이 확 열기가 느껴지면서 지금 여기 머릿속에 있는 저기, 어, 정수리 끝에 부분이 뜨겁고 지금 눈도 빠질 것 같고 지금 소화도 안 되고 짝 그런 증상들이 밑으로 쑥 내려가는 그런 느낌을 제가 지금 받았거든요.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잠깐 이렇게 조금 했는데도 촥 이렇게 시원해지는 느낌, 쑥 내려가는 느낌, 자, 붓기가 빠지는 느낌, 자, 이런 것을 바로 느낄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자, 우리가 가볍게 발끝치기로 발끝치기, 발 뒤꿈치 들기, 발 올리기. 자, 이걸로 간단하게 몸을 확 순환을 돋았다면, 자, 두 번째 중요한 거는, 자, 이 종아리, 발, 종아리, 발, 종아리, 제이의 심장이라고 하는 이곳을, 자, 보세요. 그냥 벽에 편안하게 서서 한 손으로, 자, 왼, 왼쪽 손으로 살짝 기단 다음에 별, 별다른 거 없어요. 종아리 근력 강화 운동, 카프 레이즈. 자, 이런 식으로 들었다 내렸다 들었다 내렸다 들었다, 조금 한 삼 초 정도 있다가 천천히 내리고, 자, 들었다가 내리고 들었다 내리고. 자, 이 종아리 이 근육이 굉장히 중요한, 중요한 겁니다. 이 여기가 단련돼야지 정맥 순환이 엄청 잘 되거든요. 자, 이거는 항상 그냥, 그냥 편하시게 이렇게 집에서도 해도 되고 사무실에도 편안하게 하시면 됩니다. 자, 자, 이번에는 아주 편한 상태로 누우실 거예요. 자, 제가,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이 폼 롤러, 이거는 있으면은 저희가 전신 스트레칭 할 수 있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고요. 자, 이거 목침. 자, 집에 어르신들은 이런 목침 같은 건 다 하나씩 있을 거예요. 자, 이것도 나중에 이제 뒤에 목 풀고 척추 풀고 허리 풀고 등 풀고 할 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자, 보세요. 그냥 편안하게 누우세요. 자, 우선은 폼 롤러로, 아니, 목침이 있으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자, 목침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누우셔도 되고, 자, 저처럼 이렇게 편하게 앉아서 하셔도 돼요. 잠시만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자, 이 상태에서 발끝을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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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자, 보시면은 여기 뒤에 아킬레스건 쪽 있는 쪽 있죠. 이렇게 종아리, 종아리 위까지 올라가셔도 돼요. 자, 저는 정확히 이 부분, 이 부분, 이 부분을 들었다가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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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이렇게 순환해서 자극을 시켜주면 굉장히 좋고, 자, 이 상태에서 발끝치기까지 톡톡톡. 이게 처음에 몇 회, 뭐 오십 회, 백 회 이렇게 정해놓고 하면은 이것도 조금 좀 힘들거든요. 자, 이번에는 폼롤러로 보여드릴게요. 이번에는 제가 편안하게 누운 상태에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지금 굉장히 편안하게 누운 상태고요. 목 뒤에는 지금 목침을 편안하게 누운 상태에서 목은 도리도리 하고 있고, 자, 이 상태에서 그대로 올렸다가 툭 떨어뜨리고, 올렸다가 툭, 올렸다가 툭 떨어뜨리고, 올렸다가 툭, 올렸다가 툭, 툭, 툭. 처음에 하실 때 저처럼 이 정도로 올리시는 거 올렸다가 떨어뜨리시면 굉장히 아프실 텐데, 그냥 밑으로 그냥 살짝 들어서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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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자, 이렇게 발끝치기 이런 식으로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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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끝치기. 자, 이 상태에서 그대로 중간중간에 다리를 들어서 쭉 스트레칭을 한 번씩 들어서 쭉 들어서 쭉 스트레칭 해주시고요.
들어서 쭉 스트레칭 한 번씩 해주면은, 자, 이 서혜부 쪽하고 이 복근 쪽에서도 확 올라가는 그런 기능들을 해주거든요. 자, 이 상태에서 쭉 잡아 당기시면은 저희가 복근도 굉장히 이 부종에 굉장히 뭐라 그럴까, 복근에서부터 싹 짝 짜서 올라가는 그런 기능을 해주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한 번씩 스트레칭을 중간중간에 넣어주시면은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자, 자, 오늘 이 간단한 운동법으로 하루에 묵혔던 피로를 쫙 한번 풀어보세요. 이게 단순히 부종이 있으신 분들만 좋은 게 아니라 저희가 직장 갔다 와서 항상 몸이 피곤하잖아요. 자, 이거를 한 십 분 정도? 이 정도만 해도 피로가 굉장히 싹 가시는 그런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은 제가 더 좋은 자, 운동법으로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봐요. 안녕.